안녕하세요. 복많은세라입니다. 일찍 메트로 길을 따라서 W 스퀘어를 또 한번 가보실까요? 가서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옵시다, 여러분. Let's go! 오늘도 숲속의 공원을 걸어. <laughs> 짜자잔! 네, 오늘 비가 오고 나서 갠입니다. 벚꽃 꽃망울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그거 왜 찍어? Let's go! 네. 네 사람요. 있겠다. 여긴 break time이 있어서 그게 좋아. 일요일 날 점심 겸 저녁. 오랜만에 쌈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 와, 따뜻한 tea에다가 자스민 tea 같은데? 쟁반 이쁘다.
직접 그린 거예요. 네.
시원하게 한잔 해볼까요? 짠! 피클. 나중에 월남국수 위에다 저희는 이렇게 먹습니다. Spicy 소스를 좀 넣어서 shake를 해서 찍어 먹죠.
실례했습니다. 끓는 물이라서 화상 입으세요.
아, 네네네네.
드릴게요.
고맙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와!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20가지네. 맛있게 드세요. 적당히 담근 다음에, 굉장히 뜨거워. 하나씩. 뜨겁게 물을 준다는 것도 마음에 드네. 집에서도 일일이 다 하려면 얼마나 번거로워. 쭈꾸미 들어가고 바싹 불고기 다 넣어서 뿌려서 드셔도 되는데 조금 소스가 흐를 수도 있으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탁 주머니 싸듯이 돌돌돌 말아서 이렇게 소스를 딱 뿌린 다음에 봄이 오네.
종류가 많네. 호박이라니 제가 호박을 자격이
사실 이거 먹고 차례를 내줘도 좋지. 아, 그래, 참 잘 싸네.
딱 한 방에 찍어서.
두 번째 싸니까 얼마나 잘 싸. 향이 나요. 핑크색 레몬 향도 너무 좋네요. 네, 고맙습니다.
볶음밥은 저
팟타이 볶음밥에 월남쌈 세트로 나온 양지 쌀국수 나왔습니다. 얼마나 진한지 먹어볼까요? 아, 따끈따끈 정말 진합니다. 이 향, 고수. 그 다음에 레몬을 살짝 뿌려주시고요. 매운 고추 좀 넣어주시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칠리 소스 조금, 굴소스 조금 넣어서, 면도 적당한 굵기와 쫄깃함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너무 맛있는데? 아버님 어떠십니까? 오늘의 월남국수는?
대박이다.
타이 볶음밥은 여기 너무한 소스에다가 매운 고추를 조금 넣어가지고 살짝 뿌려 먹으면 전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푹 떠서 향이 너무 좋아요. 적당한 약간 굴소스에다가 숙주를 잘 볶았습니다. 새우도 큰 사이즈가 몇 개나 들어가 있네요. 고수 가루를 위에 뿌렸습니다. 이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식기 전에 고수와 가지고 고수가 너무 괜찮은 생각보다 온도도 그렇고 향도. 네, 이제 물이 식기 전에 미리 싸놓고 천천히 여유롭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초토화시켰습니다. 남아가지고 짜자잔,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
이건 내 거 아니다.